저희 브랜드 이름은 지용킴이고요. 예, 보통의 사람들이 럭셔리라고 생각하는 그런 브랜드라기보다 이때까지 없었던 이제 방식으로 디자인을 하는 브랜드인데요. 옷을 만들고 자연광에 오랫동안 이제 노출시켜서 색을 바래게 하는 그런 지속 가능한 이제 방식으로 탈색을 진행하는 걸로 주목을 받았던 <laughs> 브랜드입니다. 사실 옷이 햇볕에 바랬다라는 거는 이제 가치를 잃었다와 되게 일맥상통한 말이었는데, 저희 브랜드가 저희는 sun bleach라고 말하는데 sun bleach를 사용해서 계속 계속 이제 시즌을 발표하고 전시회를 통해서 artwork도 보여주고 이제 customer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런 가치를 알아주시는 분들도 더 많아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신발은 움직임이나 자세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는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발의 구조나 보행의 리듬 같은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늘 주안점을 두고 디자인을 합니다. 저는 제품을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착용감, 스타일, 그중에 어떤 걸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제품이라는 거를, 제품이 있다는 걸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에 공감할 수 있는 사실은 대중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포스트 아카이브 패션, 이제 줄여서 파프라고 하는 브랜드고요. 이제 남성복 브랜드고 2018년에 서울에서 시작을 해서 미래 아카이브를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직역하면 이제 그런 의미고요. 이제 포스트 아카이브는 아카이브 이후에, 이제 패션은 이제 그룹의 사람들이라는 뜻이어가지고 이렇게 하나의 그 어떤 흐름에서 또 갈라져 나온 새로운 흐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고 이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제일 큰 영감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의 기억이나 내가 정말 좋아했던 옷들이나 좋아했던 사물들이 좀 진정한 영감이나 그런 것의 원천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좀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커미션은 2019년 뉴욕에서 론칭을 하였고요. 한국에서 건너온 디자이너로서 어떻게 하면 동양이라는 컨셉을 새롭고 좀 더 개인적인 시선으로 풀어낼 수 있을까라는 challenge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남성복과 여성복 컬렉션을 뉴욕과 파리에서 1년에 두 번씩 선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디자인으로는 일단 옷은 practical하고 새롭고 timeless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좋은 디자인이자 sustainable way of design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어울리지 않는 듯한 전혀 다른 element를 결합하는 것을 저는 좋아하는데요. Intellectual하지만 ironic하고 또 모던하지만 nostalgic한, 그렇게 얼핏 보면 평범하고 익숙한 것 같지만 완전히 새로운 그런 의미 있는 옷을 만들고 싶습니다.
애슐리는 뉴욕을 베이스로 한 womenswear 브랜드로 traditional tailoring을 자신감 있고 모던하게 재해석한 브랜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그 땡볕에 서서 계속 계속 이제 기후를 저희 몸소 정말 하루 종일 이렇게 햇볕에 노출되어서 네, 막 그렇게 있다 보니까 더 이제 기후가 변화하고 있다는 거를 몸소 느끼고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이때까지 없었던 형태의 지속 가능성을 저희 브랜드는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이 미래에 또 다른 자극이 되고 그런 자극을 통해서 지속 가능성으로 연결이 될 수 있도록. 네.
제가 생각하는 지속 가능성은 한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이 최대한 길어지는 게 제가 생각하는 지속 가능성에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 액세서리 카테고리를 봤을 때. 그래서 한 제품이 충분히 소비되고 폐기되는 거, 유행에 따라서 자꾸자꾸 변해서 많은 소비를 어떻게 보면 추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지속 가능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소재 같은 부분들도 원단보다는 천연 가죽을 이용한 소재, 그리고 outsole도 충분한 경도가 있어서 너무 빨리 소비가 끝나지 않는 그런 거를 주안점으로 두고 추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빈티지 옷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빈티지 옷들을 좋아하면서 느꼈던 게 제가 무언가를 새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이미 있는 것을 조금 더 좋은 가격에 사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옷을 제가 또 다른 누군가한테 이제 줄 수가 있잖아요. 저는 파프에서 만드는 옷이 가치를 잃지 않고 시간이 지났을 때 중고 플랫폼에서 지속적으로 거래가 되고 사람들이 새 옷을 사기보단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디자인을 좀 근데 그게 성립을 하려면 그 브랜드 가치라는 게 시간이 지나도 유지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가치가 유지되는 어떤 브랜드 value와 그 다음에 정말 훌륭한 디자인과 퀄리티의 제품을 만들어서 그 옷이 10년, 20년, 30년까지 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면 저는 그게 좀 제대로 된 지속 가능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SFDF의 좋은 성과로 우승을 하게 된다면 정말 해외에서의 전시회를 하거나 어떤 이벤트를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파프의 매력은 약간 어떤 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계속해서 새롭고 에너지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런 에너지를 글로벌 고객들한테 조금 더 전달을 해서 알릴 수 있다면은 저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한국에서 SFDF 1등을 주신 이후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단 한국 매체에 많이 소개가 되었고 마케팅적으로도 많이 효과를 봤고요. 상금으로 제가 Fall Winter 시즌에 프레젠테이션도 할 수 있었고요. Spring Summer에도 런웨이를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다음 시즌도 제가 winner가 된다고 하면 그 상금을 이용해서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런웨이나 프레젠테이션에 쓸 예정입니다.
런칭하고서 계속 온라인 마케팅에 버젯을 거의 다 썼었거든요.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온라인으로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는데 저희 제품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촉각적이고 피팅을 중요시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final customer랑 접점을 만들 수 있는 이벤트가 굉장히 브랜드를 boosting을 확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런 경험들이 없었고 기회가 없었고 그래서 어떤 추가 버젯이 생기면 그런 활동이 굉장히 절실할 것 같고요. 그리고 제품 개발에 있어서도 조금 더 버젯이 들어오면은 사실은 제품 개발에 조금 더 aggressive하게 조금 더 브랜드 개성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걸 조금 더 쉽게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두 가지 부분이 가장 쓰고 싶은 부분이에요. 더 좋은 제품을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제공하는 브랜드가 되고 싶습니다. 더 좋은 제품이라는 게 현재 보기에 좋아 보이는 제품도 개선의 여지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계속 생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점들을 계속 찾고 노력하고 계속 개선하기 위해서 연구하는 그런 브랜드가 되고 싶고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그런 디자이너로 알려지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옷이라는 게 정말 재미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정말 이 사람이랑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살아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옷이라는 게 어떤 사람의 어떤 그 외형을 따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가장 인간적이고.
개성을 가장 쉽게 그리고 가깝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